자, 오늘 말씀은 시편 사십팔 편입니다. 시편 사십팔 편 일 절로 끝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시편 사십팔 편 말씀 교독하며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세계가 즐거워하여 그 르마 안에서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부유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르니햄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보통의 해산하는 여인 고통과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우리 하나님 성에 거하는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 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시나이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 돛을 돌려보고 그 망대들을 세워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우리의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 위에 임하시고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우리 아, 이제 다음 주 어, 다음 이제 내일 모레 주일 지나서 월요일부터 어, 특별기도회 합니다. 이제 위에 예배당에서 어, 이제 하게 되는 두 주 동안 하는데 위에서 새벽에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귀한 기도회가 은혜 가운데 예, 잘 진행되도록 어, 우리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음, 자, 오늘 시편 사십팔 편 말씀을 예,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성, 예루살렘 시온성에 대한 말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전에 대한 말씀이죠. 어, 성전, 예, 이 성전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좀 우리가 다 혼동해서 쓰고 있긴 하지만 어, 성전은 예루살렘밖에 없죠. 어, 그리고 우린 여기를 이제 교회라고 하죠. 근데 교회는 사람들의 모임이잖아요. 그리고 우리 예배드리는 곳은 예배당이라고 하죠. 어, 그래서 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곳이라는 뜻으로 예루살렘이죠. 그 예루살렘에 대한 이야기를 어, 이제 하나님의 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일 절을 보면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이 절에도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그랬습니다. 아멘. 아, 근데 사, 이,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는데 슬프더라고요. 예, 여러분 아멘은 했지만 여기 예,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 큰 왕의 성, 시온산이 터가 높고 아름다워서 세계가 즐거워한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극진히 찬양을 받으실 것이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데 뭐 그런가요? <laughs> 그 뭐 다 아시잖아요. 요즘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중이잖아요. 어, 참 하나님 영광을 받으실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어, 전쟁이 일어나고 서로 죽고 죽이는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 성을 통해 영광을 받으실까? 음, 현재, 에, 현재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곳은 어, 누구의 것도 아니죠. 어, 지금 그리고 그곳이 이렇게 예루살렘 성 안이 분열이 돼 있죠. 거기 이제 예루살렘 성이라고 하는 곳이 이렇게 있으면 아, 지역을 나눴어요. 이, 이, 이 지역은 아, 유대인 지역, 이 지역은 이슬람 지역, 이쪽은 기독교 지역, 이쪽은 아르메니아 아, 교파의 지역, 뭐 이렇게 해서 어, 예루살렘 안이 분열이 되어 있고 나뉘어져 있어요. 서로 다른 종교가 에, 거기를 이제 이렇게 뭐 지배한다고 할까, 통치한다 할까, 이렇게 자기 구역이 돼 있어요. 어, 갈갈이 찢겼죠. 갈갈이 찢겼어요. 과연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까? 과연 그것을 통해서 그게 아름다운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참 슬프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게 뭐 하는 건가? 이런 생각이 우리도 드는데 하나님이 보실 땐 얼마나 답답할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러면서 동시에 교회를 생각하게 되죠. 어, 이 땅에 있는 교회는 과연 그러면 괜찮은가? 예루살렘은 그렇다 치고, 그러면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는 그러면 하나인가? 아, 교회라고 하는 것도 갈갈이 찢겨져 있잖아요. 여러분 아는 것처럼 뭐 감리교도 있고 장로교도 있고 뭐 침례교, 성결교, 순복음도 있고 다 갈갈이 찢겨져 있는데 그 모습은 과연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또 요즘에는 교회마다 다 자기 개교회 중심이 돼서 자기 교회만 교회라고 생각하는 이런 어, 풍조가 강한데 과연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까? 과연 이건 그리스도의 몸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 어, 오늘 말씀에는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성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요. 그래서 쭉 내려가서도 보면 팔 절에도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다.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그랬는데 아, 과연 견고한가? 그러니까 그 예루살렘 성전도 파괴되고 무너졌고, 뭐 견고하다고 했지만 뭐 다 무너졌으니까 그게 과연 견고하다는 게 뭘까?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되고요. 어, 그렇게 십일 절 이하에도 시온산, 뭐 시온 그의 성벽, 그의 궁전 뭐 이런 이야기를 쭉 하고 있어요. 과연 그 그분의 성이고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이고 하나님이 역사하는 곳이 맞나, 아, 이런 생각을 반복해서 하게 됩니다. 물론 이 찬양은, 이 찬양의 시는 성전을 하나님이 거하시는 임재하시는 그 성전을 찬양하고 노래하고 있고, 그것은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이긴 하지만 과연 오늘 어떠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교회가 하나 되도록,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데 그리스도의 몸이 하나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교회가 하나 되고 교회가 건강하고 교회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바로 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교회가 바로 서면 성도들이 바로 섭니다. 교회가 바르게 서지 못하면 성도들이 바르게 설 수가 없어요. 교회가 건강해야 교인들의 신앙도 건강해요. 근데 교회가 그렇지 못할 때, 건강하지 못할 때 성도들도 건강할 수 없어요. 그래서 어, 교회가 건강하기를, 교회가 바로 서기를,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잘 순종하고 따르기를 어, 여러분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게 에, 교회가 잘 서서 교회들, 교원들을 잘 인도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오늘 말씀 마지막 십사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그래서 맞아요. 그 하나님, 어, 즉 아, 진짜 하나님, 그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교회가 잘 서면, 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역사하는 곳이 된다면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 나를 위한 기도이기도 하고 우리를 위한 기도이기도 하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생각하며 기도하고 교회가 더 바르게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기도하는, 또 함께 세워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기도하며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성전, 우리 교회를 보았습니다. 정말 분열되고 나누고 싸우고 다투는 모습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을 것 같아 하나님 마음이 아프고 하나님 걱정과 염려가 앞섭니다. 주여, 우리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인간의 죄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깨어지고 분열된 것을 하나 되게 하시고 다툼이 사라지고 그리스도의 평강이 지배할 수 있게 하나님 주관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바르게 서서 진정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임하는 장소 거룩한 곳이 되게 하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죽을 때까지 누리는 귀한 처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붙잡고 계심을 믿고 믿음으로 간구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